레비아탄은 구약 성경에서 총 6번 언급되며 창조 때 하느님이 굴복시킨 바다 용으로 나타난다. 우가리트 신화에 등장하는 샬리트스의 샬리트의 의미는 자기 자신을 둘러싼 자, 또아리를 튼 자이다. 묘사에선 현생동물 중 악어와 유사한 점이 많이 보인다. 물, 특히 물웅덩이 담수에도 바다에도 살고 낚는다는 표현, 다리와 날카로운 이빨, 뚜렷한 턱이 있으며 등가죽이 단단하고 땅에서 기면서 자국이 남는다. 이러한 묘사는 악어의 특징적인 부분이다. 이사야서에 하느님이 레비아탄을 죽이고 그 고기를 여기저기 나눠주었다는 구절이 있어 베헤모스와 함께 비상식량으로 취급되기도 한다. 루시퍼가 만든 악마 해룡 괴수이자 7대 죄악 중 질투시기를 의미한다고도 하며 자신을 만든 루시퍼를 끔찍히 사랑해서 다른 것들은 모조리 질투와 시기를 하고 죽이고 타락시킨다.